천박하고 치사하고 혐오스럽고 악마적이고 잔인하고 이기주의적이고 모사꾼 기질을 확인해주는 사실들을 찾아내도록 하라. 당신이 어제 했던 모든 말과 모든 행동에서 찾아보라.
당신은 선한 사람인가? 악한 사람인가? 이에 대한 대답으로부터 수많은 결론이 나온다. 아무튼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이다. 간단한 경험을 함으로써 겉으로 보기에 그렇게도 중요한 이 물음이 근거가 없다는 것을 쉽게 납득할 수 있다. 어제 하루를 생각해보라. 중요했던 순간들과 이 순간들이 어떻게 이어졌는지를 생각해보라. 가능하면 매 시간마다 떠올랐던 생각들과 세부사항까지 다시 떠올려보라. 이 재구성으로부터 출발해서 당신의 태도를 생각해보라. 그 태도를 한번 심판해보라. 당신 자신에 대해 초연하고 중립적인 시각으로 객관적으로 심판하라는 게 아니다. 그와는 반대로 음흉하게, 편파적이고, 일방적이고, 극단적인 시선으로 해야 한다. 우선, 당신이 어제 했던 가장 사소한 행위들을 지극히 관대한 눈으로 바라보라. 당신이 은밀하게 품고 있던 모든 생각을 좋은 면에서 해석하라. 어제 하루 내내 당신이 얼마나 헌신적이고, 주의 깊고, 이타적이고, 동점심 많고, 사심 없고, 겸손하고, 똑똑하고, 인간적이고, 남을 생각하고, 인정 많고, 공손했는지를 바라보라. 전혀 그렇게 보이지가 않는다고요? 처음엔 물론 그럴 것이다. 이번 경험의 목표는 어제 당신이 했던 일과 행위들을 위와 같은 각도에서 바라보는 데에 이르는 것이다. 당신이 실제로 어떻게 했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저 진부하다고 여겨지는 어제 하루의 일과에서 당신의 거룩함을 보여주는 명백한 징표들을 가려내는 데에 도달해야만 한다. 그런 결과에 거의 도달했다고 여겨질 때 다시 한번 어제를 되돌아보라. 그리고 이번에는 정반대의 방향에서 접근해보라. 당신이 어제 했던 행위들과 사고들에서 당신의 패륜, 해코지, 파괴 취미, 원초적인 사악함을 찾아내려고 애써라. 여기에서도 당신의 행동과 감정들이 그저 통상적인 차원에서 전개되었다는 점은 무시해버려라. 어제 당신의 모든 말과 모든 행동에서 천박하고, 치사하고, 혐오스럽고, 악마적이고, 잔인하고, 이기주의적이고, 모사꾼 기질을 확인해주는 사실들을 찾아내도록 하라. 당신이 사형집행인으로 보이지 않나요? 당신이 성인으로 보이던 근거들보다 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꽤나 그럴듯한 이유들도 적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경험을 다른 사람들, 당신의 주위 사람들에게 적용해보라. 당신이 충분히 적용해본 후에는 도덕적 판단과 양심의 심판을 믿으려고 노력하라.